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은 이혼 후 전 배우자가 미성년자 자녀를 부양하는 조건으로 매달 50만원씩 양육비를 지급하는 조건이 있었으나 지급하지 않고 있다가 금번에 개인회생을 신청하면서 추가 생계비를 인정받기 위해 양육비를 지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렇다 보니 법원에서는 인가 후부터 면책 시까지 6개월에 한 번씩 양육비 지급 내역을 신고하라고 하였습니다. 양육비 50만원을 추가 생계비로 인정받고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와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의 재산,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남동구에서 거주하는 82년생 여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KB캐피탈, 삼성카드, 롯데오토리스, 한국캐피탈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6,778만 884원이며 이자 200만 624원, 합계 6,978만 1,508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4,597원은 공제가 됩니다. 보험의 해지 환급금 168만 183원에서 공제금액 150만원을 제외한 18만 183원이 청산가치가 됩니다. 자동차 후 환가 예상액에서 피담보 채무액을 공제한 572만 9,554원이 청산가치가 되고 예상퇴직금 224만 2,670원의 2분의 1인 112만 1,335원이 청산가치가 됩니다. 퇴직금은 2분의 1만 반영합니다. 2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703만 1,072원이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1년 6개월을 근무하고 있었으며 1인 생계비와 자녀 양육비 50만원을 추가 생계비로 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지인의 임차주택에서 무상 거주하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전 배우자가 신청인 명의로 화물차를 구입하여 채무가 증대되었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189만 2,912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59만 6,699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29만 6,213원을 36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원금 변제율은 17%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